오케이, 거염. 아니, 잠깐. 야, 빠질게, 빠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울 뻔, 누울 뻔. 알았어, 알았어. 급하지, 지금 마음 급하지. 나도 급해. 알았어, 집에 갔다 올게. 미안해, 미안해. 야, 으아! <laughs> 야, 묶어버리고. 잡아, 잡아, 잡아. 이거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잡아. 좋았지? 하나 더 잡을 수 있냐? 못 잡지, 못 잡지, 못 잡지, 못 잡지. 빠져야지, 빠져야지. 그렇지, 나도 알고 있지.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야, 묶어, 묶어. 묶고. 잡아, 묶어, 잡아, 잡아, 죽여. 오케이. 쟤까지 잡아, 쟤까지 잡아. 가능해, 가능해, 삽가능. 아, 야, 더 들어가면 안 돼, 위험해. 그래, 여기까지. 야, 50 온다. 빠지자, 빠지자. 와, 너무 대놓고 오지? 야, 근데 아는데 잡히면 안 되잖아. 아는데 잡히면 안 되잖아. 이거 잡아야지, 이거 잡아야지. 이거 잡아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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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드래곤 잡고 꺼져버려. 붙어주고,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잡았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귀환 한번 가자, 귀환 한번 가자. 알았어, <laughs> 알았어. 자, 더 가기 전에 묶어버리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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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잡아버려, 여기서. 여기서 잡아버려. 오케이, 잡았고. 가자. 야, 미드 로밍 가자. 알아, 나도. 안 들어가잖아. 아우! 대기, 대기! 여기서 얼려버리고. 나이스, 한타 밀어, 밀어, 밀어. 야, 좀 빠져야겠다. 좀 빠져야겠다. 와, 안 되겠다. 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안 되겠다. 아, 씨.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얼어버려, 씨. 아, 몰랑. 야, 잠깐 빠지자. 뒤로 빠지자. 오케이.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잡을 수 있어. 여기까지 끝이야. 여기까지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근데 빠져야 돼. 이제 빠져야 돼. 이제 빠져야 돼. 아, 개오바야. 못 빠질 것 같다. 누울 것 같죠? 에이씨. 넥서스가 공격받고 있네. 끝났네요. 일로 뛰어들어가면 안 되네. 나 공 날려갖고 금방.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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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50이 어디 갔죠? 50이 어디 갔지? 그런데 50 어디 갔어? 아, 저 앞에서 뛰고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밀자. 이거 밀자. 이거 밀어야 된다. 이거 밀어야 된다. 이거 밀어야 돼. 지금 밀어야 돼. 빠질게요. 지금 혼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가자. 이거 잡자. 이거 잡을 수 있지 않냐? 잡자, 잡자, 잡자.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니지. 또 부활이지. 아, 피즈 뛰어온다. 개, 이 그지 같은 거. 야, 이제 못 도와줘. 나 도망갈게. 아하. 아하. 갇혔어, 염. 죽어버려. 얼어버려. 이걸 이겨내. 아니, 이 젠장. 도망갈걸. <laughs> 이거 앞에 한번 잡아줘야겠는데. 묶어. 나이스. 이렇게 혼자 다니는 애들은 무조건 잡아줘야 돼. 어? 어디 갔어? 어딜 도망가니? 잡아주고. 좀 때려주고, 얼려버리고, 잡아주자, 잡아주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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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잡았고. 잡았고. 너 아까 나 가뒀지? 아, 좀 열받더라고. 얘 부활도 빠졌죠? 잡아버려, 잡아버려.
오케이, 오케이. 한타 밀었어. 내셔 남작 바로 가자. 내셔 남작 바로 가자. 피즈 이쪽으로 왔다. 저거 뒤에서 막타 치려고. 야, 야, 꺼져! 어디 와서 막타 치려고? 어? 안 꺼져, 안 꺼져, 안 꺼져? 그래, 막타 주지마. 차라리 주지마. 차라리 주지마. 아, 진짜 아깝다. 근데 이거. 가만히 있어봐. 드래곤 한 번만 보고, 드래곤 한 번만 보고, 와드만 받고 갈게. 와드만 이쪽 시야가 없으니까 와드만 받고 갈게. 알았어. 갈게, 갈게. 와드만 받고 간다고 지금 가고 있어. 뭐해, 혼자 가서. 내셔 남작 벌써 깼네요? 블리츠크랭크 혼자 잘 깨네. 잡자, 잡자. 이거 잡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내가? 내가 도망 나오면서 무슨 짓을 한 거야? <laughs> 이건 잡자. 이건 잡자. 이건 잡자. 뒤에서 마치 미니언인 것처럼 거리두기 하면서 요즘 위험하니까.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아, 야, 이거 어디 갔냐? 아, 절로 갔네. 절로 빠졌네. 그렇지, 잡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막았고. 오, 드디어 킬이 데스를 넘겼다. 야, 얼려버릴까? 한번 얼려버리자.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잡았고. 오케이, 여기까지 잡았고. 나이스, 나이스. 다 죽었어, 지금. 넥서스까지 들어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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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밀어! 끝났어! 우! 썩네. 아이씨, 한 번 더 가자. 가자. 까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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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불다 죽지, 죽지, 죽지. 우리 블린이 죽지, 죽지 마. 살려줄게. 아, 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전멸 여기서 빼버리자, 그냥. 잡아버려. 후. 이거 잘하면, 힐 한 빨고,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나이스! 잘했지. 블린이 안 죽었었니? 내가 살렸니? <laughs> 어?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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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드 박느라고 갱 오는 거 못 봤다. 근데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우리 블린이! 그래, 빚은 다 갚았다. 오케이, 인정. 빠지자. 자, 궁이 나왔으니까, 야, 지금 밀지 마. 지금 조금 땡겨. 지금 조금 땡겨서 한 명 잡자. 쟤네한테 이길 것 같다라는 마음을 자꾸 심어줘. 그런 다음에 얼리는 거야. 어디 갔어, 블린이? 왜 말도, 어디 갔어? 야, 이거 아니지. 갑자기 이렇게 빠지면 안 되지, 혼자. 얍. <laughs> 진짜 하찮았다, 금방. 아, 망했죠? 집에 갔어야 되는 타이밍을 또 놓쳐버렸죠? 네. 미드 싸움 났다. 미드 싸움 났다. 내가 싸운 거 그냥 못 가지. 그냥 또 못 지나치지. 너 죽어. 잘했어. 밀어. 한타 밀 수 있어. 야, 한타 밀 수 있어. 한타 밀 수 있어. 이거 밀 수 있어. 살짝 얼리고 여기서 얼려, 얼려, 얼려버려, 얼려버려. 못 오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까지만 잡자. 카이사까지만 잡자. 잡았지? 가야지. 드래곤 먹으러 간다. 드래곤 먹으러 간다. 저거 드래곤 뺏자. 희망을 끊어버려. 나이스. 뺏었어요. 저쪽에 지금 말파이트 지금 기다려, 기다려. 내가 간다. 징크스 어디 갔어? 너 징크스랑 한판 하고 있던 거 아니었냐? 뭐하냐 너? 느려 임마 반응속도. 도와주세요 제드님. Thank you so much.
잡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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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도망가. <laughs> 아, 개 무서워. 응, 안 맞고, 응, 안 맞고, 점멸 차자마자 빼고, 얼려버리고, 이거 잡아야지. 나서스 잡아야지. 어디 빼? 왜 빼? 왜 빼? 왜 빼? 야, 왜 빼? 이거를, 이거를 왜 빼? 그렇게 쫄보야? 저쪽으로 가지는 말고 바닥에 잡으면서 좀 상황을 봅시다. 무시하고 바닥에. 너 뭔데 내 바닥에 뺏어 먹으려고. 죽어, 이 우습지 내가. 죽어버려. 이응 빨아주고 얼리고 잡아버려. 우스웠지 아주 그냥. 너 자꾸 너 정글 깨다가 나랑 만나. 카정하러 간다, 카정하러 간다. 잡아야지, 이거 잡아야지, 이거 잡아야지, 이거 잡아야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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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도와줘, 도와줘. 너 할 수 있지? 얼렸어, 얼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잘하네, 리신. 야, 억제기 밀면 돼, 억제기 밀면 돼. 저 누구야? 나서스? 빠지자, 빠지자. 내셔남작 일단 잡으러 갑시다. 잡았어? 잡았구나. 이게 결정을 못하고 어리둥절하고 있으니까 상대방 같이 크잖아. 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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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잡아줘. 어휴, 정신없는 와중에 잡아줘 버려, 잡아줘 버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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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해버렸나? 됐잖아, 이제. 넥서스까지 밀리잖아. 그래. 아, 진짜, 진작 이렇게 밀지. 나이스, 승리. 승리. 11kill 1death예요. 장난쳐? 내가 그렇게 안 누웠다고? <laughs>